전장은 이제 가상 속에서도 치열합니다. 육군이 모의 가상현실 기반 전투체계를 활용해 전략과 전술을 겨루는 아미 BCS컵 2025를 처음으로 개최했습니다. 데이터로 구현된 전장에서 지휘관들의 두뇌 싸움이 펼쳐졌습니다. 현장에 신소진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청색과 홍색 아이콘이 지도를 가르며 움직입니다. 가상의 전장에서 공격과 방어가 교차되고 실시간 전황은 마치 실제 전투를 방불케 합니다. 육군 전투지휘훈련단이 주관한 아미 BCS컵 2025는 가상 전투체계를 활용해 지휘관들의 전략 판단 능력을 겨루는 디지털 전투지휘 경연입니다. 경기는 30분 단위로 진행됩니다. 훈련단에서 지원하는 게이머가 모의기를 조작하고 참가자는 무전기로만 명령을 전달해 1대1 매칭된 팀 단위로 실제 전장을 지휘합니다.
적을 최전방에서 식별하고 저희 부대에게 그 정보를 전달하는 정보부대 역할을 했습니다. 내가 내 역할을 빠르게 정확히 수행해야 이 전투에서 승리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제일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승패는 경기 종료 후 전투지휘선을 포함한 3개의 점수선을 얼마나 통과했는지로 결정되며 공격과 방어를 번갈아 진행해 점수가 높은 팀이 승리합니다.
승리를 하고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굉장히 떨리는데요. 저희가 하기 전에 그 지형들이랑 그 적과 아의 강약점을 분석을 굉장히 면밀하게 했습니다. 실전에서도 이렇게 계획만 잘 세운다면 무서울 것이 없다, 두려울 것이 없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실제와 유사한 지형과 기상을 반영하고 실시간 UAV 영상까지 구현돼 현실 전투에 가까운 몰입도를 제공합니다. 현장에는 해설가의 중계와 관객의 환호가 어우러져 e스포츠 경기장을 연상케 했습니다.
아미 BCS컵은 전투지휘 훈련의 전장 체험과 극강의 긴장감을 바탕으로 e스포츠의 재미와 몰입감을 결합한 전술의 최첨단의 경연의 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모든 분들의 적극적인 도전을 기다리겠습니다.
이 대회를 통해 얻은 전술 데이터는 미래 지휘체계 발전의 밑거름이 되고 있습니다. 가상의 전장에서 펼쳐지는 전략의 전쟁 아미 BCS컵 2025 결승전은 오는 12일 대전에서 열립니다. 미래 육군의 전투지휘가 새로운 차원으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KFN뉴스 신소진입니다.